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이, 이 휴지 두 장이랑 이 칼을 이용해서, 이용해서요, 이 두 장을, 이 휴지 두 장을 접해서 이 칼이 잘라지는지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요, 이걸요, 두 장 이렇게 접습니다. 그리고 칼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. 네, 세 방을 냈는데 겨우 요만큼밖에 안 잘라졌습니다. 다시 한번 내겠습니다. 오, 이거 진짜 안 잘라집니다. 와, 이번에 한 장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는 잘 잘라지는데 두 장을 겹쳐서 이건 잘 안 잘라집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아주 조금밖에 안 잘라집니다. 이 실험은요, 결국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따라서요, 칼로는요, 이 얇은 휴지를요, 겹쳐서, 두 장이 겹쳐서 못 자르는 겁니다. 그럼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